그룹 f(x) 멤버 겸 배우 고 설리의 친오빠가 배우 김수현을 저격하는 듯한 글을 남겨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설리는 지난 2017년 6월 개봉한 영화 리얼에서 김수현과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. 21일 설리의 친오빠 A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"김씨, 할 말 많은데 하지를 못하겠다. 높은 곳에서 떨어질텐데 꽉 잡아라라는 글을 남겼습니다. 이에 해당 글에는 혹시 이니셜이 SH인가요? 그만 좀 하세요. 그냥 폭로하세요. 지금 지나치면 더 이상 기회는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등의 댓글이 달렸습니다. 이에 A씨는 어떻게 팬들이라는 사람들이 더 도움이 안 되나. 난 수현이라는 이름 언급도 안 했는데 득달같이 와서는. 너네도 팩트체크 안 되어서 미치겠지? 난 수년을 팩트체크가 안 되어서 그래 어쩔 수 없었겠지. 이 문장 하나로 살아가는데 제정신으로 살아가는데 나름 도움은 되라고 추가 글을 남겼습니다. 이어 A씨는 23일에는 "내 인생 너의 인생 모두의 인생이 리얼이다라는 글을 게재했습니다. 이를 접한 한 네티즌은 설리가 리얼을 촬영하고 괴로워했다는 게 사실이냐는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끌었습니다. 한편 김수현은 현재 고 김새론이 미성년자이던 2015년부터 6년간 교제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김수현 측은 해당 의혹이 허위사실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으나 김새론 유가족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어 양측의 주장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.